그래서 있잖아요. 그래서 러시아가요. 그래서 러시아의 푸틴의 grand strategy 하면, 그래, 지금 인구가 1.4개, 소련 시절엔요, 미국보다 인구가 많았다고. 소련 시절에는 우크라이나, 카자흐스탄, 스탄 시리즈라고 해서 소련 시절에는 미국보다 인구가 더 많았던데 지금 이 러시아 제국이 있는 대로 쪼그라들었잖아요. 영숙이 누나, 제이리님, 국가님 감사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구 온난화나 기타 등등이 러시아는 싫지가 않아. 이 영토가 사람 살 수 있는 땅으로 변하는 게 많으니까. 용폴마님 감사합니다. 안젤리나 졸리님, 안졸리다 졸리님 감사해요. 그래서 푸틴이 대구상은 러시아를 인구 3억의 나라로 만드는 거예요. 인구 3억의 나라로 만들면서 이쪽 우랄산맥 서쪽이 인구 1억 5천, 우랄산맥 오른쪽이 인구 1억 5천 정도 생각하고 있고, 집중적으로 인구 1억 5천 정도가 어디 살기를 바라냐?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쪽 이 일대 이만큼이 1억 5천 정도가 여기 이렇게 이르쿠츠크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이렇게가 이쪽에 1억 5천 정도의 인구가 이쪽에 이렇게 살길 바라고, 이쪽에 경제 개발에 있을 때 그래, 이 나라는 그래도 경제 개발에 도움이 되지만 중국처럼 제국적 야욕을 보이기엔 존만하지. 그래서 러시아가 푸틴이 좋아하는 나라가 어디요? 그 나라가 여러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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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틴도 우리를 많이 좋아합니다. 여기입니다. 우리나라. 아이고, 도로 상황 보세요. 빽빽하죠? 라말님, 오토카지님, 관광선생님, 이유경님 감사합니다. 정쌤TV, 두통 마사지님 감사하고요. 용에스킴님 감사하고, 윤지은님, 리얼리얼님 감사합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나라가 지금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 갈등이 이렇게 전개되는 와중에 우리는 중국하고가 아니라 중국하고 미국하고 싸울 때 있잖아요. 중국하고 미국하고 싸울 때 우리는 중국이 아니라 누구랑 우호관계를 생각을 하면 된다? 러시아하고 우호관계를 푸틴이 기본적으로 우리를 그렇게 엄청나게 적대시하지 않아. 왜냐하면 푸틴 입장에서는 중국이 더 지랄 같아. 이쪽이 경제가 중국 쪽에 의존하게 되고 중국 인구에 의존해가 되어서 이렇게 인구가 1억 5천 늘어나는 거 안 원하는 거란 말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걸 하겠습니다. 이 얘기를 들어볼게요. 제가 임명묵 작가가 요새 여행하면서 계속 페북에도 하고, 이제 저도 이제 임명묵 작가의 그 유료 사이트 개설을 해서 돈 주고 결제해서 임명묵 작가의 글을 읽고 있는데, 야, 백성수님 감사합니다.
임명묵닷컴이라고 있어요. 여기 지금 유료라서 제가 다 보여드릴 수 없는데, 임명묵닷컴 내가 광고 한번 해준다. <laughs> 명무가. 자, 보세요. 지금 볼가강 대종주를 하고 있는데 임명묵 작가가 거기 여러분 보십시오. 거기 길거리 포스터입니다. <laughs> 오징어 게임. 자, 러시아예요, 여러분. 러시아의 지금 길거리에 여러분 이렇게 오징어 게임을 이렇게 돼 있는 대한민국의 소프트 파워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 감이 오세요? 러시아 시골 동네에 광고 표지판이 오징어 게임으로 돼 있어. 대한민국 슈퍼 인싸 국가야. 여기 3개월 멤버십 15,000원입니다. 또는 12불 3개월 요금. 그래서 러시아 적거의 러시아 여행기를 연재 중입니다. 저 지금 로그인은 지금 안 돼 있어서 그런데 저 이거 유료 구독자입니다. <laughs> 느낌 오세요, 여러분? 대한민국이 인싸 국가라는 게 여러분 지금 어느 정도 인싸 국가인지 지금 감이 안 오시죠? <laughs> 농담 같지 이게? 온누리님 감사합니다. SJP님 감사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소프트 파워라는 건요, 여러분 어마어마한, 국제정치에서 여러분 이 하드 파워만 말고 소프트 파워, 뭐 제가 조지프 나이 선생의 그 맥락에서 그대로 제가 소프트 파워를 얘기하고 있진 않지만 소프트 파워 여러분 엄청 중요한 겁니다. 어? 자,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또 하나 있었는데, 되게 재밌는 게, 이게 왜 안 나오지? 우리나라 사람, 그래서 거기서 이제 명묵이가 거기서 사진 찍어놓은 것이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거기 러시아 아저씨 티셔츠, 이거, 티셔츠가 아니라 이거 뭐죠? 나시 입은 거 보세요. 디자인 문화 리서치. 한국, 여러분, 이게 러시아가 한국에 대해서 어떤 스탠스인지 아시겠어요? 러시아 사람들이 디자인 문화 리서치. 우리를 미워하지 않아. 왜냐면 우리는 패권을 추구할 나라가 아니니까. <laughs> 야, 길거리에서 여러분 한글 티셔츠. 그러니까 우리가 문화 역량이 되게 높은 나라라고 생각을 하는 거라니까요. 응? 기가 막힌 현실이야. 응? 그리고 여기서 보세요. 바스키르 공화국의 수도 레닌 거리에서 한국 화장품점 촉촉을 보다. <laughs> 촉촉. 한국 화장품점이 이렇게, 야.
그래서 뭐 임명묵 작가가 오고 난 다음에 얘기를 하겠지만, 응? 우리나라 걸그룹 쟤들 다 알고 있고. <laughs> 네. 그러니까 네. 거기 안에 술집입니다. 조선인이라 죄송합니다. 지민, BTS, 우리 이유는 이렇게 한글로 돼 있는 이게 지금 러시아의 술집, 한국 K 술집 저렇게 돼 있고. <laughs> 자, 여러분 웅장한 스케일로 세계를 봅시다. 웅장한 스케일로 여러분 세계를 보자고요. 지금 대한민국은 모스크바와 중국이 연결됐을 때 이 둘의 취약점은 뭐다? 러시아가 너무 러시아의 국부의 상당 부분은 이 땅에서 나오고 러시아는 이쪽에 인구가 없다. 그게 러시아와 중국이 하나가 될 수 없는 결정적인 이유다. 그리고 중국은 러시아가 중국이 스물스물 이쪽에 경제권을 장악하고 그 유통망을 장악하고 인구가 들어오는 거를 러시아가 여러분 오케이 할까요? 그러면 바보죠.